안녕하세요. 의예과 1학년 바이든 조의 발표자 이은성입니다. 제가 리뷰할 논문은 Validation of a Commercially Available SARS-CoV-2 Serological Immunoassay입니다. 이 논문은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SARS-CoV-2 혈청 면역 분석의 유효성을 검증하기 위한 논문으로 저널 Clinical Microbiology and Infection에 2020년 6월 27일에 출간되었으며 impact factor는 8.07입니다. 이 논문에서 사용된 기법은 ROC curve입니다. 먼저 이 논문에서 중요한 혈청학적 분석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혈청학적 분석은 코로나 감염자의 비율을 예측하고 일반 대중이나 병원 종사자 등의 고위험군에서의 현재의 혈청 수치를 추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혈청학적 분석은 질병의 급성기 동안 감염원을 식별하는 데 도움을 주고 RT-PCR과 달리 혈청학적 분석은 증상이 없거나 진단받지 않은 감염자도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의 병리 생리학을 이해하는 데 핵심적이며 개발 중인 백신에서 도출된 반응을 특성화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통계학적으로 높은 특이도와 민감도, 허용 가능한 양성 예측도와 음성 예측도를 갖는 혈청학적 실험을 고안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때 특이도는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교차 반응성에 의해 결정됩니다. 다른 코로나는 보통 일반적인 감기를 유발하며 성인에게 혈청 반응률이 90%를 초과합니다. 이러한 교차 반응은 바이러스 특이 항원이 매우 유사하고 동일한 B세포에 의해 인식될 때 발생합니다. 이전의 연구에 따르면 일반적인 감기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는 혈청학적 분석에서 상당한 교차 반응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SARS-CoV-2 혈청 수치가 낮은 발병 초기 단계에서는 혈청학적 검사 전략이 매우 높은 특이도를 가져야 높은 양성 예측도에 도달하고 잘못된 양성 결과를 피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분석 민감도는 전염 과정, 질병 생물학, 그리고 수많은 분석 요인에 의해 강한 영향을 받습니다. 이 모든 상호 관련 항목은 주로 SARS-CoV-2 항원의 본질적인 면역 유전성과 B세포 반응의 크기와 지속 시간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전염병이 퍼지는 상황에서 처리량이 많고 신뢰도가 높은 진단 플랫폼의 이용 가능성은 헬스케어 시스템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S1 단백질에 대해 혈청 IgG와 IgA를 정량화하며 많은 처리량을 다루는 SARS-CoV-2 혈청 플랫폼의 광범위한 검증을 수행하였습니다. 참고한 방법으로는 스파이크 기반 재조합 면역 형광 분석 이하 RIFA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연구의 목적은 널리 쓰일 수 있는 ELISA 기반의 코로나 혈청학적 분석의 cut-off value를 정의하고 이를 증명하기 위함입니다. 이때 혈청학적 분석은 SARS-CoV-2 감염의 지표로서 특정 IgG의 존재를 높은 신뢰도로 입증하기 위하여 대규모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 연구는 RT-PCR confirmed case를 사용하지만 목표는 면역 측정 방법만으로 코로나의 노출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연구 집단은 혈청 표본 대조군으로 276명의 성인과 50명의 아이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때 이들은 코로나 발발 전에 지역의 가이드라인에 따라 모아졌으며 코로나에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건강한 기부자의 혈액 84개의 혈청을 포함하고 본 기관에서 상담하거나 입원한 242개의 혈청을 포함하였습니다. 이때 그들에게 바이러스학이나 혈청학적 조사가 요구되었습니다. PCR 결과 확진된 코로나 환자의 혈청은 제네바 대학 병원에서 수집되었습니다. 이들은 입원 환자 91명과 외래 환자 90명, 총 182명으로 구성됩니다. 증상 발생부터 채혈까지의 일수는 이 정보를 이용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방법으로 검색할 수 있을 때마다 환자 이력을 기반으로 하였습니다. 입원 중 또는 필요한 경우 다른 일상적인 조사에 사용된 혈청 샘플을 초과하여 사용하였습니다. 검체는 즉시 철회된 후 ELISA, rIFA 의사 영향화가 수행될 때까지 동결 및 저장되었습니다. 환자는 증상 발생 후 또는 발생을 알 수 없는 경우 RT-PCR 진단 후 다른 날짜에 샘플링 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시점 간의 혈청 민감도를 비교하여 환자를 DPOS, DPD에 따라 다음과 같이 그룹화하였습니다. 통계학적 분석은 피셔 정확 검정, Student T 검정, 맨 휘트니 U 검정을 이용하여 Graph Feed Prism 소프트웨어를 수행하였습니다. ROC 분석은 엑셀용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수행되었습니다. 이때 분석은 IFA 결과와 비교하며 제안된 cut-off value의 확인, IgG, IgA 그리고 결합된 것의 진단 정확도의 비교, 양성 예측도 100%의 rule-in cut-off를 결정, 95% 이상의 NPV를 가지는 rule-out cut-off를 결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LSC를 고려하여 불완전 간격을 결정합니다. LSC는 주어진 상황에 기초하여 두 측정 사이에 검출 가능한 가장 작은 차이를 나타내며 1.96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VC로 정의됩니다. AUC 비교는 비모수적 접근법에 따라 수행되었습니다. 민감도, 특이도, PPV 및 NPV는 각각 95% 신뢰 구간으로 주어집니다. P값이 0.05보다 작을 때 통계적으로 유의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이제 결과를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대조군에 비해 COVID-19 환자군에서 남성이 여성 비율보다 높았음을 확인하였습니다. COVID-19 환자 중 입원 환자와 외래 환자는 동등한 대표성을 확보하였습니다. RIFA에 따른 IgG 혈청증 유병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체 개발한 RIFA는 SARS-CoV-2의 스파이크 단백질을 항원으로 사용하여 스파이크 특이 혈청 IgG를 평가하였습니다. 이때 거짓 양성 결과를 피하기 위해 추정 음성을 음성으로 해석하여 특이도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아래 테이블 1을 보면 음성 대조군 검체 중 양성 0개, 추정 음성 6개, 음성 320개로 검체는 100% 특이도를 나타냈습니다. COVID-19 샘플 중에는 양성 125명과 추정 음성 2명, 음성 14명으로 전체 검출률이 91.2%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rIFA 혈청 민감도가 0에서 10 dpos DPD에서는 12.5%로 낮았지만 11에서 20과 21에서 39 dpos DPD에서 수집된 혈청에서 각각 92%와 100%로 증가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입원 환자와 외래 환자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타났는데 이를 통해 181명의 COVID-19 환자 샘플에서 RIFA는 SARS-CoV-2 스파이크 특이 IgG를 검출하는 강력한 방법임을 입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IFA에 대한 IgG 및 IgA ELISA의 진단 정확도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 A와 B는 각각 IgG와 IgA ELISA를 사용하여 코로나 확진자군과 대조군의 OD 비율을 확인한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대조군 혈청에서 IgG는 4개의 양성, 8개의 미결정, 314개의 음성 샘플이 나왔고 IgA에서는 26개의 양성, 22개의 미결정, 278개의 음성 샘플이 나왔습니다. 미결정값을 양성으로 고려하였을 때 특이도는 IgG가 96.3%, IgA가 85.3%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COVID-19 샘플의 분석 결과를 보면 IgG의 경우 양성 154개, 미결정 1개, 음성 26개의 샘플이 나왔고 IgA의 경우 양성 164개, 미결정 4개, 음성 13개의 샘플이 검출되었습니다. 그 결과 S1 기반 ELISA에서 IgG보다 IgA에 대한 혈청 감소율이 전반적으로 상당히 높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EI cut-off에 따라 서로 다른 dPos DPD에서 두 ELISA의 혈청 가동률을 분석하였습니다. 그래프 2는 날짜마다 코로나 환자의 IgG OD 비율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혈청 민감도는 IgG와 IgA에서 모두 96.7%로 비슷하게 높았습니다. 11에서 20 dPos DPD에서 수집된 혈청에서 IgA가 IgG의 혈청 민감도보다 더 높게 관찰되었으나 0에서 10 dPos DPD에서는 P는 0.2로 유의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IgG 또는 IgA ELISA 입원 환자와 외래 환자 사이에서는 각각 P값이 0.833, 1.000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래프 C와 D는 각각 IgG와 IgA에서의 ROC curve입니다. ROC 분석에 따르면 전반적으로 IgG와 IgA 각각 AUC가 0.99 및 0.978로 높은 진단 정확도를 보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AUC 사이는 DeLong 방법에 따라 유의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IgG와 IgA를 함께 결합한 것은 IgG와 비교했을 때 모델의 진단 정확도가 높아지진 않았지만 P값이 0.0001 미만으로 IgA보다 성능이 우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입원 환자와 외래 환자는 AUC가 각각 0.993, 0.987로 비슷한 ROC curve를 보였습니다. 증상 발생 후 21일 전에 채취한 혈청 120개만을 고려한 ROC curve 분석은 유사한 결과를 보여주었는데 AUC는 IgGA에서 0.981이고 IgA에서 0.965였습니다. 이러한 초기 시점에서 IgG와 IgA의 AUC 차이는 P값이 0.19로 유의미하지 않았습니다. COVID-19 환자군과 음성 대조군의 대규모 코호트에서 도출된 이 검증 연구의 주요 결과로 현재 IgG에 대한 CE-IVD 마크 면역 검사가 0.99 AUC로 우수한 진단 정확도를 가지며 ROC 곡선 비교에 따라 IgA를 능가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EUROIMMUN 검사 환자 샘플에서 SARS-CoV-2에 대해 IgG를 사용하는 것이 최적의 진단 정확도를 보여주지만 IgA 혈청학으로부터는 확실한 정보를 얻을 수 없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유효성 검사 연구를 통해 IgA 혈청학의 뚜렷한 이점 없이 EUROIMMUN 분석의 IgG SARS-CoV-2 혈청학이 최적 진단 정확도에 근접함을 입증하였습니다. 또한 진행 중인 혈청 평가 연구는 최적의 테스트 전략뿐만 아니라 최적의 rule-in, rule-out cut-off를 더욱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분석은 SARS-CoV-2 대유행 상황에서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GE cut-off를 사용하면 개인이 높은 신뢰도로 SARS-CoV-2에 노출되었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ELISA 또는 RIFA에 의해 결정된 간단한 IgG 수준은 개별 환자에 대한 보호 특권으로는 간주될 수 없습니다. 이는 위험 완화 결정이 아직 SARS-CoV-2 ELISA rIFA 혈청학만으로는 기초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